오늘은 AI AGENT에 대해 알아볼까요? AI AGENT는 한마디로 스스로 생각하고 행동해서 주어진 일을 알아서 척척 해내는 똑똑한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치 우리를 돕는 유능한 비서나 직원을 떠올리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일반적인 챗봇이 단순히 질문에 답만 해주는 것과 달리 AI AGENT는 한 발 더 나아가 목표를 스스로 설정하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며 나아가 필요한 외부 도구까지 활용하여 실제 행동까지 수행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 그럼 AI AGENT의 작동 원리에 대해 더 알아봅시다. AI AGENT가 이렇게 똑똑하게 일하는 방식은 크게 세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첫째, 인식 단계에서는 마치 눈으로 보듯이 주변 환경에서 필요한 정보를 수집합니다. 예를 들어 웹사이트에서 날씨 정보를 읽어오거나 이메일함에 새 메일이 왔는지 확인하고 데이터베이스에서 특정 자료를 검색하는 등의 활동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이는 AI AGENT가 외부 세계와 상호작용하는 첫 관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둘째, 의사결정 단계에서는 수집된 정보를 바탕으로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판단하여 어떤 행동을 할지 결정합니다. 이 단계가 바로 AI AGENT의 두뇌 역할을 하는 부분으로 대규모 언어 모델 엘엘엠과 같은 고급 AI 기술이 핵심적으로 활용됩니다. 예를 들어 수집한 날씨 정보가 비를 예보한다면 우산을 챙겨야겠다는 결정을 내리거나 흩어져 있는 회의 자료를 하나로 모아 정리해야겠다고 판단하는 식이죠. 이 과정에서 에이전트는 단순히 정보를 나열하는 것을 넘어 분석하고 추론하며 가장 효율적인 다음 단계를 모색합니다. 마지막으로 시행 단계에서는 결정된 내용을 손발로 움직이듯이 실제 행동으로 옮깁니다. 날씨 정보를 알림 메시지로 보내거나 회의 자료를 다운로드하여 하나의 문서로 합치고 이메일을 보내거나 일정의 회의를 등록하는 등의 구체적인 작업이 이 단계에서 이루어집니다. 이처럼 AI AGENT는 정보를 인식하고 이를 기반으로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내린 뒤 실제 환경에 영향을 미치는 행동까지 자율적으로 수행함으로써 복잡한 업무를 처리할 수 있게 됩니다. AI AGENT의 핵심 능력도 알아볼까요? AI AGENT가 특별한 이유는 몇 가지 핵심 능력 덕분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율성으로 사람의 일일이 지시 없이도 목표만 알려주면 스스로 계획하고 시행한다는 점입니다. 마치 목적지만 입력하면 알아서 주행하는 자율주행 자동차와 같습니다. 또한 AI AGENT는 목표 지향성을 가지고 있어 명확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모든 행동을 집중합니다. 그냥 무작정 일하는 것이 아니라 정해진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것이죠. 더불어 학습 및 적응 능력을 통해 경험을 쌓으면서 점차 더 똑똑하고 효율적으로 변합니다. 처음에는 서툴러도 여러 번 시도하면서 개선되는 아기의 걸음마처럼 에이전트도 피드백을 통해 성능을 향상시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혼자 하려 하지 않고 필요하다면 웹 검색, 데이터베이스, 쿼리, 코드 실행 등 다양한 외부 도구를 활용하여 복잡한 작업을 처리합니다. 마지막으로 기억력을 통해 과거의 대화 내용이나 작업 진행 상황을 기억하고 있어 연속적이고 맥락에 맞는 업무 처리가 가능하며 텍스트뿐만 아니라 이미지, 음성 등 다양한 형태의 정보 다중 모달을 이해하고 처리할 수 있다는 점도 중요한 능력입니다. 자, AI AGENT에 대해 이해가 조금 되었나요? 그럼 지금부터 AI AGENT의 주요 유형과 실제 사례를 더 추가해볼까요?
AI AGENT는 그 복잡성과 기능, 그리고 환경과 상호작용하는 방식에 따라 다양한 유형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이미 우리 삶의 다양한 부분에서 실제 제품과 서비스로 구현되어 있죠. 첫째, 단순 반사 에이전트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형태로 현재 감지된 정보만을 기반으로 미리 정의된 규칙에 따라 즉각적으로 반응합니다. 과거의 경험이나 미래의 목표는 고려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온도가 너무 높으면 냉각기를 켜는 온도 조절기나 스마트폰의 자동 화면 회전 기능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둘째, 모델 기반 반사 에이전트입니다. 단순 반사 에이전트보다 진화된 형태로 현재 감지된 정보뿐만 아니라 환경의 내부 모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모델은 에이전트의 행동이 환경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환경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어떻게 변하는지에 대한 정보를 포함하죠. 이를 바탕으로 더 복잡하고 상황에 맞는 의사결정을 내립니다. 자율주행차가 현재 도로 상황과 함께 앞차의 속도, 주변 차량의 움직임 예측 등 주변 환경 모델을 통해 복합적으로 판단하며 주행하는 경우가 대표적입니다. 셋째, 목표 기반 에이전트입니다. 특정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행동하며 현재 상태에서 목표 상태에 도달하기 위한 일련의 행동 계획을 수립하고 실행합니다. 로봇 청소기가 집 전체를 청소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스스로 효율적인 청소 경로를 계획하고 실행하는 것이나 온라인 쇼핑몰에서 고객의 구매를 유도하기 위한 맞춤형 상품 추천 에이전트 등이 이 유형에 속합니다. 넷째, 유틸리티 기반 에이전트입니다. 목표 기반 에이전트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 단순히 목표 달성 여부를 넘어 각 행동의 유틸리티 또는 효용성 만족도를 평가하여 가장 높은 효용을 가져오는 행동을 선택합니다. 주식거래 에이전트가 수익률뿐만 아니라 위험도, 시장 변동성 등 다양한 요소를 고려하여 최적의 투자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것이 좋은 예시입니다. 다섯째, 학습 에이전트입니다. 경험을 통해 스스로 학습하고 성능을 개선합니다. 초기에는 부족하더라도 시행착오와 피드백을 통해 점점 더 똑똑해지고 효율적으로 변하죠. 스팸 메일을 자동으로 분류하는 에이전트가 새로운 스팸 패턴을 학습하여 정확도를 높이는 경우나 챗봇이 사용자 피드백을 통해 대화 품질을 지속적으로 개선하는 경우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에이전트도 있습니다. 계층적 에이전트 및 다중 에이전트 시스템에 대해서도 소개해볼게요. 계층적 AGENT 란 상위 에이전트가 큰 목표를 설정하고 하위 에이전트에게 세부적인 목표를 할당하며 협력하는 구도입니다. 스마트 공장에서 생산 계획을 관리하는 상위 에이전트가 각 로봇 하위 에이전트에게 특정 작업 조립, 운반 등을 할당하는 경우를 들 수 있습니다. 또 다중 에이전트 시스템이란 여러 개의 독립적인 AI 에이전트들이 서로 협력하거나 경쟁하면서 하나의 큰 목표를 달성하거나 복잡한 환경에서 상호작용합니다. 스마트 도시에서 교통 흐름을 최적화하기 위해 여러 에이전트 신호등 제어, 차량 경로 안내 등과 협력하는 경우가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조금 어려웠나요? 그래도 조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AI 에이전트에 대해 AI 선도 기업들은 어떻게 세상을 변경하려 할까요? 현재 AI 에이전트는 오픈에이아이의 오토지피티나 구글의 Gemini Agents, 마이크로소프트의 Copilot ecosystem처럼 대규모 언어 모델 엘엘엠을 기반으로 복잡한 지시를 이해하고 외부 도구를 활용하여 작업을 수행하는 형태로 활발히 개발되고 있습니다. 또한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이나 아마존 물류 창고의 로봇처럼 물리적 세계에서 실제 행동을 수행하는 에이전트도 이미 상용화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AI AGENT는 반복적이고 지루한 업무를 자동화하여 우리의 시간을 절약하고 스물네 시간 쉬지 않고 일하며 생산성을 극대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더 나아가 사람의 실수를 줄이고 개인의 상황에 맞춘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우리의 삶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고 있죠. 앞으로는 AI 에이전트가 더욱 발전하여 인간과 긴밀하게 협력하며 복잡하고 다단계적인 프로젝트를 함께 수행하는 수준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의료, 금융, 제조 등 거의 모든 산업 분야에서 AI 에이전트의 활약이 확대되어 기업의 업무 프로세스를 혁신하고 생산성을 극대화하는 핵심 동력이 될 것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